안녕하세요. 맹장수술로 붓기 빼고 돌아온 쥬씨입니다. 정말 맹장수술이 이렇게 힘들고 붓기가 오래가는 줄 몰랐어요. 제가 좀 고생한 편이긴 한데 맹장수술 때문에 열흘 입원했다고 하면 말 다 한 거죠. 어쨌든 오늘 보여드릴 메이크업은 저의 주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입술 필러 맞은 것처럼 통통한 full lip 연출법이에요. 몇몇 분들이 입술 장인이라고 해주셨는데 그건 좀 인정하는 부분이고요. 그럼 입술 장인 쥬씨가 하는 full lip 연출법 바로 시작할게요. Go go! 먼저 비루한 생입술을 준비합니다. 정말 제 입술이지만 어쩜 저렇게 얇은지 창피하니까 빨리 다음으로 넘어가서 파데나 쿠션으로 입술색을 살짝 눌러준 후 롬앤 립매터를 발라줍니다. 저는 건성의 입술 각질 부자에 매트립 성애자인 그런 사람인데 요거 바르고 매트립 바르면 각질이 좀 잠잠해지더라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립 메이크업에 들어갈 건데 베이스로 누디한 계열의 립스틱을 선택했어요. 베이스 립을 선택할 때 중요한 건 오버립을 발랐을 때 입술과 입술 위 살과의 경계가 심하지 않은 것을 고르면 됩니다. 특히 매트립이 경계가 잘 티나지 않겠죠. 저는 립을 바를 때 윗입술은 5mm 정도 오버하고 아랫입술은 그림자까지 내 입술이다 생각하며 그리는 편이에요. 입꼬리가 생길 부분까지 생각해 가로로도 2mm 정도 넓게 라인을 잡아줍니다. 다음으로 제가 바르고 싶은 컬러의 립스틱을 그라데이션에 발라줄게요. 아랫입술은 대체적으로 쉬운데 윗입술의 저 경계 부분이 좀 부자연스러울 수 있어요. 그럴 땐 손가락으로 바르거나 티슈로 한번 눌러주면 밀착되면서 티가 좀 덜 나더라고요. 이제 파우더를 이용해 입술 경계를 자연스럽게 해줍니다. 다음으로 어두운 톤의 채도가 좀 있는 브라운 컬러 섀도우로 입꼬리와 입술 밑 그림자, 윗입술을 강조해주도록 할게요. 입꼬리는 내 입꼬리 라인을 연장시키는 느낌으로 원래 내 입꼬리 라인을 그대로 타면서 2mm 정도 빼줍니다. 너무 길게 빼면 조커 될 수 있으니 조심해주세요. 윗입술은 내가 그린 입술에서 1mm 정도 위쪽에 입술산이 있는 것처럼 그림자를 만드는데 너무 진하면 코수염처럼 보일 수 있어서 정말 살짝만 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까지만 하면 좀 자연스러운 느낌의 full lip 완성입니다. 근데 가끔 좀 더 도톰한 느낌을 원할 땐 아까 썼던 갈색 섀도우로 아랫입술 가운데 음영을 주고 발랐던 립스틱으로 경계를 풀어 입술 가운데 부분이 들어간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자, 아랫입술의 미묘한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그럼 이렇게 해서 오버립 바르기 완성! 이렇게 메이크업으로만 필러 맞은 듯한 느낌의 립을 표현해봤는데요. 저처럼 얇은 입술을 갖고 있거나 좀 더 도톰하고 큰 입술을 갖고 싶은 분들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저는 매일 이 방법으로 화장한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해주세요. 그럼 여러분도 맹장 조심하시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뾰뾰.
Not yours, not mine. Hot damn, this some other shit. Not landing like a lover's wish. Getting thrown in a big old well. 'Cause there ain't no end to the fall for the other till you hit that shit that they just don't tell. Oh well, see. Some they missing this.